선배. 응? 응. 저 유산했어요. 선배도 아시죠? 저랑 남편이랑 엄청 노력했던 거. 아, 그렇게, 어? 물 떠놓고 기도할 때는 안 생기더니. 이게 <laughs> 사람 일이라는 게 진짜 웃긴 것 같아요. 기껏 마음 잡고 활동 열심히 했는데 우리 남편도 초음파 사진 보더니 이게 말이 되냐고. 근데 일이 이렇게 되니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. 제 마음이요. 그거 보는 제 마음이 솔직히 기쁘지만은 않더라고. 저 그때 노준환 감독님 영화 출연하기로 되어 있었거든요. 이거 잘 되면은 이제 뭔가 좀 달라질 것 같고, 나 이제 한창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도 조이한테 되게 미안해요. 엄마라는 사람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. 아, 조이는 우리 딸 태명이었어요. 조이. 응.
응.